아, 스피커폰으로?
소개팅 할래 물어봐요. 선배님 전화 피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럴 리가 없는데.
이 정도면 안 받는 거는.
그럼 이따가 전화 오면.
울산 TMI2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. 주차 공간. 지난 주말에 태화강 국가정원 쪽으로 갔습니다.
지금 우리 아름 씨가 태화강 어디?
와, 미치는 줄 알았어. <laughs> 국가정원.
국가정원 얘기하는 순간 벌써 나는 왔어.
왜?
거기는 주차가 너무 미쳐버리겠어요, 진짜.
국가정원이 되기 전에는 그래도 한 군데 정도는 어디 끼워 넣을 때가 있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몇 바퀴를 돌아도 없어요.
제가 공무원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넓은 정원에 주차 공간 하나 만들어주면 안 되나? 그냥 쳐다보고 멀리서 이런, 그게 뭐하러 공원 만들어요? 즐기려면 사람들이 가기 편해야 되잖아요. 태화공원 쪽에 넓은 땅이 진짜 많아요. 그럼 거기다가 주차장을 만들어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?
그래서 이 주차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2021년에 울산시가 주차장 공유 개방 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이 있어요.
아, 요거는 좋은 아이디어예요.
네, 주차난이 심각한 지역의 학교, 종교시설, 상가, 공동주택 등 건축물 부설주차장 20면 이상을 2년 이상 개방을 하면 주차장의 시설 보수 비용을 지원한다고 합니다.
어허.
원래 쓰던 사람들이 못 쓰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는데? 예.
근데 그게 아니래요. 예를 들어서 교회 주차장을 개방을 한다. 그러면 언제든 24시간 개방을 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은 타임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이제 일요일에 저 예배 보는 시간이겠죠.
그렇죠.
예.
그럴 때는 개방을 하면 싸움 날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지.
여기는 우리 교회인데.
그렇지.
근데 그 이외의 시간, 그러니까 선택적인 시간에 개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.
그 무거동에 가면 어떤 학교가 있는데 거기는 학교 등교 시간 그리고 평일 낮에 이럴 때는 그런가?
옥현초등학교. 옥현초 맞죠? 옥현초.
거기는 주차장을 이렇게 개방시켜 놓더라고.
그 맥도날드 뒤쪽에.
맞아.
또 이게 무료로 개방을 해라, 이게 아니거든요.
아, 지원을 받아요?
예, 주차장 사용이 적을 때 개방을 하면 돈도 받을 수 있잖아요.
아. 오, 그렇죠.
주차료를 받을 수 있고 또 울산시에서 시설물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노는 땅이 있다, 노는 시간이 있다, 부지가 있는 분들은 이런 거 신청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 시설물 지원이라는 게 좀 궁금하긴 해요. 뭐 어떤 시설을 해준다는 건지.
이 보니까요, 옥외 보안 등 방범용 카메라, 방범 시설과 또 바닥 포장까지 해준대요.
네.
주차 구획선, 주차장 시설, 안전시설, 관제시설, 관리시설 등등이 있답니다.
야, 이 정도면 주차장 새로 만들어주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이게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것도 되나?
된다고 하는데요.
아, 그래요?
개인이 소유하고는 있으나 건축 계획이 없는 유휴, 그러니까 쉬는 땅 있죠. 사유지.
아.
이런 것들 주차장 용도로 2년 이상을 개방을 하면요, 토지 소유자에게 이거 대박이다. 재산세 감면 혜택.
그래서 이분들은 그 땅 그냥 놀리고 있으면서 재산세 내느니 차라리 주차장으로 허가를 해주고 재산세를 깎아준다는 거잖아요.
네. 깎아준다는 거죠.
괜찮은데? 네.
조건이 있습니다.
야, 울산은 조건의 도시야. 몇 번 얘기하지?
주차난이 심하지 않거나, 그러니까 저기 막 턱과 그 들코닥 그거. 교동 저 산골짜기.
나 교동에 한 번씩 야구하러 가거든.
예.
주차장 좋아요. 그냥 다 널려 있어.
그쵸.
있는데.
저기 산동.
<laughs>
<laughs> 산동. 산골짜기 들어가서. 물론 살기 좋습니다. 그런데 이제 주차난이 심하지 않은 지역이니까 혹은 과도한 토목공사가 필요한 지역은 사업 대상지에서 제외가 될 수가 있다고 해요.
<laughs> 그치. 그럴 수도 있겠다. 어떤 분이 나도 해줬어. 동산을 이렇게 갖고 있어. 그러면 산을 다 깎아야 되고 다 다.
치고 치고 치고. 신청 기간은요.
예.
요거는 이제 저희가 미리 알려드립니다.
아, 그렇죠.
오는 5월 말까지예요. 접수는 구군 교통관련과에 전화 혹은 방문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친절하게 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
네.